배우 고은아가 연예계 동료를 사귀지 않는 이유를 털어놨다. 이십이일 방송되는 채널S 진격의 할매에서는 배우 고은아가 가까운 사람들에게 지갑 취급을 당했다는 고민을 들고 찾아온다. 열일곱 살에 데뷔해 서른다섯 살이 된 고은아는 연예인 동료가 하나도 없다며 예전에 연예계에서 유일한 친구였던, 믿었던 언니가 있었다고 입을 열었다. 고은아는 그 언니와 사이가 틀어지게 된 일화를 털어놨다. 과거 고은아가 발톱이 빠지는 사고를 당했을 때 언니는 고은아를 도와주러 집에 방문했다. 당시 고은아는 집 월세금을 침대 위에 둔 채 구급차에 실려갔다. 돌아와 보니 그 돈은 사라진 상태였다. 정황상 범인으로 의심되는 언니에게 돈의 행방을 물어봤지만 모른다는 답만이 돌아왔다. 이후 그 언니는 자신이 저지른 일을 고은아에게 덮어씌우기까지 했다. 고은아는 그 사람과 어쩌다 만나게 될까봐 연예계 동료를 다시는 만들지 않게 됐다고. 이야기를 들은 엠씨 김영옥은 진짜 이러면 열바가지 나겠다. 그냥 도둑 엑스이라며 화를 참지 못했다. 이어 고은아는 그 언니와는 그때 이후로 한 번도 마주치지 않았다라며 그 사람은 지금도 너무 러블리한 이미지로 연예인 일을 하고 있다고 밝혀 할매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다. 고은아의 눈물나는 인간관계 고민과 할매들의 현실적인 솔루션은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채널S 진격의 할매에서 공개된다. 이소윤 기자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이아.